네, 홍길동입니다. 어, 자, 이수페타시스 찍어볼 건데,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최근에 엄청 흐름이 좋았다가 요 며칠 동안 조금 지지부진한다고 해가지고 아, 되게 벌써부터 이게 심약한 개미분들이 어? 이수페타시스 왜 안 가냐 그런 식으로 이제 참지 못하고 인내심 없이 그런 소리를 자꾸 하셔가지고 오늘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제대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 찍습니다. 왜 이수페타시스 주가를 답답하다고 느끼는지 저는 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준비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올라가다 힘을 못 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 것 같아요. 뭐 쭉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구간이 지속되고 있다. 그런데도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숨고르기 구간이 오히려 큰 기회를 준비하는 과정이다 라는 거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주가는요, 여러분들 생각만큼 그냥 쭉쭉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버티셔야 되는 겁니다. 버틸 필요도 없죠. 사실 여러분들 대부분 수익일 텐데 버틴다고 표현한 것도 웃기지만 이거를 기다릴 줄 아셔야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좀 성급한 탐욕을 좀 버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볼펜 상단을 거의 터치하고 나서 현재는 살짝 옆으로 눕는 횡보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조정도 아니고요. 전형적인 숨고르기 패턴입니다. 단기 급등 이후에는 반드시 이런 숨고르기 구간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중요한 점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주가가 크게 밀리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건 시장에서 던지는 물량은 있긴 하지만 큰 손들이 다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물량이요. 이 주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물량이 약손에서 예? 큰 손, 큰 손으로 넘어가는 준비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의 숨고르기는 결론적으로 위로 가는 준비예요. 단기적으로는 심약하신 분들은 조금은 예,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은 다음 랠리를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기업의 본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초고다층 피씨비, 그 중에서도 특히나 이 AI 서버 있잖아요. 서버, 그리고 반도체 기판. 딱 감이 오시죠? 전형적으로 요즘 시대에서 돈 되는 사업들입니다. 자, 이런 사업들 초고타, 초고다층 피씨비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 분야에서 정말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아이티 트렌드를 보시면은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기업들이 고성능 반도체를 쏟아, 쏟아내고 있죠. 이 반도체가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은 이런 고품질 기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즉 AI 시장이 성장하면은 이 고성능 기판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이게 어떻게 됩니까? 결론! 결론은 뭐다? 이수페타시스 돈 번다. 돈 번다. 정말 쉽죠. 단순히 국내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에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가 여전히 유효합니다. 또한 파이브지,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자, 클라우드가 뭔지 몰라도 됩니다. 어쨌든 우리 지금 현 시대에서 굉장히 돈 되는 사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이런 사업들이 어떻게 됩니까? 계속 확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옛날에는 다들 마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마차. 마차를 타고 다니다가 자동차가 나오니까 그런 말을 했어요. 아니, 마차 산업은 안 망한다. 마차 산업을 망하려면은 마부들 다 길거리에 앉아서 실직자가 돼야 되는데 어떻게 자동차의 시대가 오겠어요? 마차는 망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지금 누가 마차를 탑니까? 다 자동차를 타죠. 여러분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상식이나 어떤 생각을 가지고 백날 그런 생각을 해봐야 이 시대적인 흐름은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시대적 흐름, 기술 발전. 정말이에요. 마차가 처음, 마차가 이제 시대를 다 지배하고 있을 때 자동차가 나왔을 때 다들 비관적이었어요. 하지만 기술 발전과 시대적 흐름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습니다. 파이브지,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인프라. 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기술 발전에 따른 시대적 흐름이고, 이런 시대적 흐름에서 정말로 실질적인 수혜를 보는 게 이 이수페타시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성장 동력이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거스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세상과 시대를 거스, 거스르지 마시고 항상 변화에 따라가시는 여러분들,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글로벌 경제 환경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첫째, 금리. 최근에 잭슨홀 미팅에서 미국의 금리 인하를 시사했는데 한국은행은 금리를 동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금융시장이 일단은 안정을 갖추고 있습니다.
추후에 연내에 한번 인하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예, 국내 얘기예요, 국내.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거는 굉장히 기술주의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기술주. 이수페타시스가 어떤 종목입니까? 기술주죠. 기술주는 자, 금리가 올라가면은 이 기술 성장주의 valuation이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근데 금리가 안정적이거나 내려가면은 이런 기술주의 valuation이 부담이 되는 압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기가 더 가벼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중국 vs 미국. 자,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죠. 아이티 패권을 가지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반도체와 AI 인프라 확장에 막대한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글로벌 공급망 파트너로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기업이 간접, 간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환율입니다. 환율. 원달러 환율이 높게 유지가 되면은 수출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환율이 올라간다는 거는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옛날에는 일 달러에 천 원이면 샀는데 지금은 일 달러에 천사백 원이죠. 그 말인즉슨 달러의 가치보다 원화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 수출 기업은 이 매출이 환산될 때 이익이 커집니다. 환율이 올라가면은 수출 기업들은 이익이 올라갑니다. 이수페타시스 역시 글로벌 매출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 말인즉슨 환율에 따른 이익 변동성이 크다는 거고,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수페타시스는 수혜를 봅니다. 자, 이런 글로벌 거시경, 거시경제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건데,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이 그런 걸 몰라요. 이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 그런 부-, 그분들도 다 아는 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모릅니다. 저는 명문대에서, 예? 저는 명문대 학사 출신으로 이제 경제를 다 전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주가 매매할, 주식 매매할 때 활용을 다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의 가치, 차트, 수급, 마지막으로 글로벌 경제까지도 다 이수페타시스에 손을 들어주고 있다. 사실 그걸 생각하면은 지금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오른 것도 사실이지만 많이 사실 실질적으로는 아직 오를 게 정말 많이 남아있다. 숨고르기 후 상승 시나리오 말씀드렸죠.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한 것도 숨고르기 하다가 상승을 위한 과정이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모든 근거들이 제가 말씀드린 숨고르기 후 상승 이 시나리오를 뒷받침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대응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숨고르기 구간에서는 두 가지 접근법이 있습니다. 첫째, 조급하지 말 것.
내가 이 구간에서 뭔가 추가적인 매수를 가져가고 싶다고 했을 때 분할 매수로 천천히 포지션을 잡으라는 겁니다. 이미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이러한 숨고르기 지점, 아래꼬리 만드는 지점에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두 번째, 손절 라인을 짧게 잡지 마시고 이럴 때는 큰 그림을 보셔야 됩니다. 큰 그림. 큰 그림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하락 전환이 아니라 상승 추세 속의 건강한 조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정, 안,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손절 라인 길게 잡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이수페타시스가 이, 이 볼밴 중단선, 즉 이십일선에서는 단기적으로 정말 중요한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매수가 있고 이 차 매수가 있죠. 보통 제가 요거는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십 선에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매수 같은 경우는 자, 우리 활빈당 멤버분들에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매도의 경우도 같습니다. 일 차 매도. 제가 얼마라고 했죠? 팔만 원. 팔만 원에서 일 차 매도 하시고요. 이 차 매도는 여러분들 앞자리가 다릅니다. 앞자리가 다른 금액. 이 금액도 역시나 활빈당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공개를 안 하고 활빈당에서 공개를 하나요? 왜냐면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부분들은 매매라고 하죠, 줄여서. 이것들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한 게 첫 번째입니다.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한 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로는 사실 이 매매라는 것을 잘해야 여러분들이 수익률의 극대화, 극대화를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활빈당 분들은 사실 좋아요랑 구독을 다 눌러주시고 사실상 저의 팬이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한 보답으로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활빈당이 정확히 뭐 하는 데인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여기서 저희가 주식 교육도 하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무료 급등주도 전달을 해드립니다. 정말 질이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전부 무료입니다. 왜 무료인가요? 여러분들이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신 분에 한해서 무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료 급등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보시면은 팔월 십사일에 자, 이 구독자님께서는 엔캠 영상을 보시고 엔캠이라고 문자를 주셨네요. 문자를 주셨고, 이에 따라서 제가 팔월 십팔일 월요일에 이런 식으로 문자가 나갑니다. 홍길동 매매신호.
종목명, 종목명 들어가고요. 보시면은 아이패밀리 에스씨라는 종목 들어갔고, 매수가는 시초가에서부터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 매수까지. 그러니까 특정한 가격에 매수를 하라고 하면은 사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잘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시초가부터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까지 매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는 그 폭넓은 구간 안에서 아무 때나 매수해도 상관이 없다. 다시 말해서 매수하기 좋은 상황을 이렇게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자는 이제 활빈당 분들한테 단체로, 단체로 드린 문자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보시면은 매수 사유까지도 들어가는데, 매수 사유, 뷰티 분야에서 성장세, 성장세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인 부분도 터치하고, 마지막으로 연기금 매집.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핵심 매수 사유였는데 연기금의 매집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라 이 부분에서 바로 매수 바랍니다라고 적었고, 이 시간과 날짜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팔월 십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아이패밀리 에스씨가 어떻게 주가가 형성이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날이 팔월 십팔일입니다. 팔월 십팔일 보시면 시가가 만 칠천오백 원 선이죠. 만 칠천오백 원 선이고 플러스 오 퍼센트 구간이라고 해봐야 만 팔천 원대 초반에서 다 매수가 들어갔을 겁니다. 이때 제가 이 종목이 가진 명확한 재료, 그리고 차트, 그리고 명확한 수급까지 다 계산을 해가지고 아이패밀리 에스씨라는 종목을 제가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었고, 이때 들어간 종목 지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을 샀어도 대략 칠천 원 정도가 상승을 했고, 자, 만 팔천 원에서 칠천 원이 상승했다는 거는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다고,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이 주일 동안 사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이 종목은 정말 재료와 수급, 그리고 차트까지 모든 것들이 맞아 떨어진 제가 정말 엄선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 매매 스타일이 여러분들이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종목을 뭐 일곱 개, 뭐 열 개 이렇게 드리는데, 이렇게 드리면 일단 문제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기가 어려워요. 매매를 실제로 하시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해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일곱 개에서 열 개가 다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많은 종목을 준다는 거는 그만큼 한 종목이 올라갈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저 초과적인 수익률을 보기가 쉽지가 않다. 그렇지만 저는 일주일에서 이 주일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를 드립니다. 어떤 종목을? 무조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을 소수 정예를 엄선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매매하시기도 쉽고, 매매가 용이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무래도 제가 정말 고르고 골라서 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주시는 그런, 어, 질 낮은, 질 낮은 무료 급등주랑은 차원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정말 제가 엄선해서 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한번 한 것만으로 이런 종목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여러분들 운이 좋으신 겁니다. 구독만 누르면 이런 종목을 무료로 드리는데 뭐 받아보시면 좋겠죠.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자, 아무튼 무료 종목, 무료 급등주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가고요. 그래서 활빈당을 내가 가입을 어, 하고 싶은데 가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내가 활빈당에 가입을 하고 싶은데 가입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가? 자, 위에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 보시면은 번호가 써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구이칠칠 번호가 써 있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확인해서 활빈당 가입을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선착순 딱 천 명입니다. 천 명 받으면은 그 이상은 안 받을 거니까요. 보시는 대로 바로 문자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